나는 일생을 의롭게 살며 전문 간호직에 최선을 다할 것을 선서합니다. 나는 인간의 생명에 해로운 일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지 않겠으며 나의 간호를 받는 사람들의 안녕을 위하여 헌신하겠습니다. 나는 내 친구의 3년 늦어진 고등학교 졸업식에 왔다.
수연이는 의대 준비한다 그랬나?
네.
성적 이대로만 유지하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은데? 입시 준비는 잘하고 있어? 지금부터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.
자기소개서는 간간히 준비하고 있긴 한데.
자기소개서뿐만 아니라 면접 준비도 같이 해야 할 것 같은데. 성적 아무리 좋아도 여기서 밀리는 애들 되게 많아.
네.
저기 수연아, 저 선생님께서 너 교무실로 오라는데.
선생님이?
응, 6반 선생님께서 부르시던데.
아, 알았어.
내가 몇 번을 얘기했어? 몇 번을 말해 말 알아듣는 거야? 어, 수연이었구나.
이번엔 또 뭐예요?
또 학교 밖 편의점 나갔다 왔다 그러더라. 내가 일과 시간에 그렇게 학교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말했었는데 왜 이렇게 말 안 듣니?
아, 쌤, 학교에 매점이 없는 걸 어떡해요.
점심시간까지 얼마나 남았다고? 그걸 못 참아? 아니, 수연이 이렇게 얌전한데 얼굴은 똑같이 생겨가지고 왜 이렇게 한진 딴판이냐? 내 둘이 쌍둥이 맞아?
제가 주의시킬게요. 곧 종칠 것 같은데 가도 되죠?
그래, 그럼 가봐라. 수진아, 사고 좀 그만 치고. 넌 우리가 시키는 것만 조용히 잘하면 돼. 알겠니? 얼마 안 남았어.
안 걸릴 수 있었는데. 넌 진짜 쌤 말 죽어라 안 들어. 그럼 넌 어떻게 쌤 말만 듣고 사냐? 안 피곤해? 어? 너 아직도 그거 가지고 있어? 아, 이거? 왜? 그거 우리 중학교 입학식 날 나눠 가진 거잖아. 그래. 네가 우리 교복 처음 입는 날이라고 줬던 거. 너 설마 이거 잃어버렸어? 아니, 갖고 있어. 그냥 너가 아직까지 안 잃어버리고 갖고 있는 게 신기해서. 당연한 거 아니냐?
왜?
나 다음 시간 영어인데.
또?
이거 뭐야? 아, 그거 나도 잘 모르겠어서. 5반 김수진에게? 난 6반인데. 그러니까 너한테 쓴 건지 나한테 쓴 건지 모르겠어서 읽어보지도 못하겠고. 안녕? 오래전부터 널... 러브레터네. 뭐야.
저기 수진. 어? 똑같네?
저기, 이거 네가 쓴 거야?
어, 어.
너가 말한 김수진이 5반 김수현이야? 6반 김수진이야?
김수진이라고 분명 그랬는데 늘 5반으로 들어가던데?
<laughs> 들어와.
같은 날, 같은 시간에 피어나 같은 꽃잎을 피우고 같은 시간을 지새웠던 우리는 이제 다르게 흘러가는 계절을 보고 있겠지?
수진아, 너 힘든 건 아는데 이제는 결정해야 되지 않을까? 정 힘들면 수진아.
저 의대는 힘들겠죠.
의대? 혹시 수연이 때문에 그러는 거니? 너 마음은 알겠지만 수진아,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의대는 무리야. 게다가 이제서야 의대 준비는 좀 힘들어. 수진아, 너가 수연이가 될 필요는 없어.
완벽히 똑같은 색을 낼 순 없겠지만 내가 너의 꽃잎을
정 그러면 수진아, 간호학과는 어때? 의대는 좀 힘들지만 지금 성적에서 조금만 올리면 간호학과는 노려볼 만한데.
다시 피워도 될까? 수연아.
너의 시간은 어때? 끝없이 이어지는 시간의 연속이겠지만 그 시간들이 모두 행복한 추억들이었으면 좋겠다. 너를 위해서 추억들을 남겨놓고 갈게.